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1300억 배상받는 엘리엇, 윤석열 한동훈 수사로 입증이 됐다라는 것이죠. 결국에는 윤석열 한동훈 수사에 의해서 입증이 됐는데 청구서가 지금 이렇게 날라온 그러한 상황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지금 엘리엇, 네, 1300억 배상을 받는다라는 건데요. 이 엘리엇은 미국의 헤지펀드 운용사죠. 네, 그래서 결국에는 1300억 배상을 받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윤석열 한동훈, 그러니까 당시에 이 윤석열 한동훈 수사 결과로 인해서 2015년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 당시에 박근혜 정부가 국민연금으로 하여금 이재용 당시 삼성전자 부회장 측에 유리하게 개입했다는 혐의로 문형표 전 보건복지부 장관과 홍완선 전 국민연금공단 기금운용본부장 등에게 유죄를 확정했다라는 것이죠. 당시 국정농단 수사팀엔 윤석열, 한동훈이 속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윤석열, 한동훈 검찰 재직 당시에 수사 및 형사 절차를 통해 이미 입증된 바다. 네, 엘리엇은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중재 판정을 통해 정부 관료와 재벌 간의 유착관계로 인해 주주들이 손실을 입었다, 이렇게 확인을 한 것입니다. 네, 난처하게 된 거죠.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계속해서 윤석열 한동훈 입증, 이러한 부분이 기사가 나오고 있고, 법무부는 박근혜, 이재용, 문형표의 책임을 물어야 한다, 이런 입장이고요. 네, 이재용 삼성물산 박근혜의 청구권을 청구해야 한다. 시민단체에서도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부분은 절대 국민 세금으로 할 수는 없다라는 부분을 명확하게 하고 이 책임자한테 청구권을 청구를 해야 합니다.